자, 이번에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들이에요. 자, 그래서 when 뭐뭐 할 때, when I was a child, 내가 어렸을 때, as 뭐뭐 하면서, 아니면 뭐뭐 하고 있을 때도 돼요. 뭐 when이랑 비슷하네, 그지? 음. 자, 그래서 as she studies, 그녀가 공부하면서. 어. 접속사는 그 뒤쪽으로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거야. 그녀가 공부하면서. 음. 음악을 들으면서가 아니에요. 자, 그 다음 as는 대로 함에 따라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의 접속사로도 쓰인다. 무슨 얘기냐면 as 접속사는 해석하는 방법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뜻입니다. 어. 그래서 뭐 이렇게 한번 밑줄이나 한번 쳐주고 갑시다. 어. because의 의미로도 쓰여요. 음. 자, before 뭐뭐 하기 전에, 요거는 많이 쓰이니까 한번 적을까? because 대신에 as도 쓴다. 자, before 뭐뭐 하기 전에, before I enter room, 내가 방에 들어오기 전에. After 뭐뭐 한 후에, after you finish your dinner, 너가 너의 저녁 식사를 끝낸 이후에. Until 뭐뭐 할 때까지. 자, until I got home, 내가 집에 도착할 때까지. While 뭐뭐 하는 동안, while while I was waiting for the bus, 내가 버스를 기다리는 동안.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as soon as he finished school, 그가 학교를 끝마치자마자. 자, 그 다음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쓰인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그래서 여기 I leave for Busan, 나는 부산으로 떠날 것입니다. 내가 그 프로젝트를 끝마치자마자. 여기 will이라는 미래 시제가 있지만 여기에는 will finish를 쓰면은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음. 미래 시제를 쓰면 안 돼요. 현재 시제를 써야 됩니다. 자, 알맞은 접속사 고르래요. 자, did Kathy go out? 캐시는 외출했니? 어, 내가 어, 저기 설거지를 한 설거지를 하는 동안, 이거는 뭐뭐 하자마자니까 안 되겠지? 뭐뭐 동안이니까 while이 낫겠다. 그죠? 그런 식으로 풀어주면 돼요. 해석으로 풀으세요.